안녕하세요. 소프라승마클럽 전도형 교관을 소개해드립니다. 소프라승마클럽의 대표 미남 인사 올려요. 전도형 교관은 대학에서 승마를 전공했습니다. 승마 이론과 현장 경험을 모두 갖춘 엘리트 승마 교관이자 소프라승마클럽의 자랑스런 직원이에요. 전도형 교관은 많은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는데요. 말조련사, 재활승마 지도사, 생활스포츠 지도사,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등 정말 대단하네요. 소프라승마클럽은 일만 평부지에 조성된 도심 속 승마클럽입니다. 전북혁신도시에서 자동차로 오 분 거리에 있으며 모다아울렛 전주 김제점 옆에 위치해 있어요. 앞에 말들이 놀고 있는 대마장이 보이네요. 그리고 녹색 지붕의 실내 원형 마장도 보입니다. 소프라승마클럽은 드넓은 잔디밭인 운동장이 있으며 여기에서 승마를 즐길 수 있습니다. 빨간색의 소프라카페는 정통 터키빵과 카이막이 유명하죠. 그 이 층에 소프라승마클럽 하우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울긋불긋 예쁘게 꾸며진 소프라승마클럽 마방이 보이네요.
네, 여기는 이제 대마장입니다. 저희 소프라 승마클럽은 초보자분들도 보다 안전하게 승마를 즐길 수 있도록 국립축산과학원이 개발한 케이마를 국내 최초로 세 마리를 분양받아 도입하였습니다. 케이마는 한국인의 체형에 맞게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을 도입했습니다.
우리나라 연구진이 개발한 자랑스런 케이마를 잠시 볼까요? 날씬하면서도 힘이 느껴지네요. 멋져요. 케이마는 제주 조랑말과 경주마인 더러브렛을 교배하여 오랜 시간에 걸쳐 개발된 우수한 승마용 품종입니다. 키가 낮아 왕초보자분들도 기승의 공포감과 낙마사고를 줄일 수 있어 안전하게 승마를 즐길 수 있어요. 따뜻한 봄 기운에 신이 나는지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다가 갑자기 서열 싸움을 하네요. 케이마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원형마장입니다. 이곳은 이제 주로 초보자분들이 기승하는 공간이고 비가 올 때나 야간에도 승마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전도형 교관의 멋진 기승 모습이에요. 전도형 교관과 함께 승마 레슨을 받고 싶은 어린이, 학생, 직장인분들 언제든지 오세요. 적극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마에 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공일공 구공공육 이오팔팔로 전화주세요.